골프가 약간 말장난 같은 건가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지엘에이치에프인데 오 너프.
아.
네. 자, 결승전 타이 투어 토너먼트 결승전 시작합니다. 일 세트 시작합니다. 양 선수 다 개막 티에스디 시작을 하시고 디아오 선수는 에스티에스디로 T-spin 두 번 보내주고요.
아, 완벽히 똑같았어요, 방금.
티미노 misdrop. 티미노가 제대로 깎였으면 테트리스까지 들어갔거든요. 저거 스파이크에. 하지만 misdrop 때문에 제대로 공격을 보내지 못했고요. 디아오 선수 T-spin 더블 콤보해주면서 테트리스
<coughs>
해주신 모습입니다. 네, 살짝, 살짝 목에 걸려가지고 빼고 왔습니다. 아무튼 어 디아오 선수 백투에 팔이었다가 백투에 끊, 끊어주는 모습이었고요. 프로모 선수도 바닥에서 T-spin 만들려다가 제이제트로 만드는 게 더 낫다, 톱 T-spin을 더 쉽게 만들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고 바로 바꿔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음. 음, 음.
백투에 오!
<clears throat> 아, 프로모 선수 너무, 예, 너무 높은 위치에서 T-spin을 만들려고 했어요.
테트리스를 했으면 좀 더, 네, 어, 테트리스를 했으면 좀 더 오래 살 수 있었을 텐데 선취점은 디아오 선수가 따냈네요.
음.
피씨 이어 포클! 하지만 가방이 되게 꼬였죠? 육 회차인데 중복이 많았어요.
아, <clears throat> 아, 이렇게 되면 프로모 선수한테 일자방해줄이 가거든요.
그렇죠. 포클 두 번이나 했는데 살았다? 그러면 프로모 선수가 공격을 훨씬 더 편하게 보낼 수 있죠.
아, 근데 일단은 지금
네, 네, 디아오 선수 백백칠. 그래서 디아오 선수가 아, 멘트를 하려고 했는데 하려고 하면 이미 그 상황이 끝나 있어요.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말하기가 되게 애매해가지고 이런
아무튼 그 도메이트
디아오 선수가 영 대 이로 앞서는 모습입니다.
오에스지로 나왔네요. 피씨오. 네, 프로모 선수는 육삼 stacking.
피씨오 대 육삼 스태킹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디아오 선수는 여기서 오사 stacking으로 연어라 해방 보내줬고요.
아, 디아오 선수도 오사 스태킹.
팀으로 테트리스까지 이어갑니다. 그건 못해. 그래서 프로모 선수 육삼 stacking T 써가지고 바꿔쏘기. 그리고 강내들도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서로 이십육 스파이크, 이십오 스파이크 보내고 난리 났어요 지금. 그래서 디아오 선수 육삼 stacking 모양에서 테트리스 해서 칠이 stacking으로 변했고요. 엔에스티 모양으로 T-spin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삼십사 스파이크.
삼십사 스파이크.
네, 제이미노 overhang 만들어주고요. 아이 꽂아서 T-spin 싱글 해주고요. 백십육까지. 지금 back-to-back 끊지 않고 싶어 할 거거든요. 디아오 선수. 이게 트리플이 되네요. 백투백 십구. 네 줄 튀어서 테트리스까지.
아, 여기서 에스티에스디.
여기서 에스티에스디. 백이십이 스파이크.
아, 이렇게 되면 프로모 선수가
어, back-to-back 레벨 또 사 됐습니다. 아.
뒤를 버틸 수 있... <coughs>
네, 힘드네요. back-to-back 이십사까지 넘어갔으니까 이제 T-spin 한 번만 해도 팔 차 들어옵니다.
아, 디아오 선수 에스미노 미스라.
어쩔 수 없이 끊어진 상황.
아,
프로모 선수가 일 점 따라갑니다.
네, 티에스디 대 육삼 stacking. 또 프로모 선수와 디아오 선수 계속해서 그 공격을 보내고, 어, 디아오 선수 스카이프라 모양으로 T-spin. 프로모 선수도 T-spin을 보내긴 했는데 T-spin 미니를 하면서 오히려 지형이 망가졌어요. 스킴으로 어떻게든 커버한 상황. 그래서 완벽하, 예, 완벽하게 살았습니다. 이제 디아오 선수가 백투 오인 상황으로 T-spin으로 커버를 했죠. 어, 프로모 선수가 사오 stacking 모양에서 테트리스를 박으면서 디아오 선수를 삼아웃 시켜버립니다.
현재 이 대 이 동점, 동점인 상황입니다. 아, 이거 <clears throat> 되게 박빙이에요.
그렇습니다. 디아오 선수 donate. 피아이 발이 계십니다. 어, 여기서 프로모 선수가 두 방 계속해서 모아보내거든요. 디아오 선수 과연 어떻게 스킴을 해서 여기서 구 콤보.
아, 아이스핀, 아, 아이스핀으로 깎아서 사나 했는데, 아, 뒤로 버티지 못하고 있어요.
예, 저도 순간 그 콤보 이어가는 거 보고 어, 이걸 살아? 했는데 예, 프로모 선수의 화력이 좀 막강하긴 하죠.
음. 프롬 선수가 추가적으로 뒤를 또 보내네요.
퍼클 T-spin 싱글로 높이 맞춰주고 프랙탈 테트리스까지 총 세 방이었는데 그 디아오 선수가 어, 어 프로모 선수 내주쳤어요. 디아오 선수 스킴하다가 테트리스 어? 더블. 프로모 선수도 T-spin 싱글로 높이 맞춰준 후에 아, 공격을 두 방 만들려고 한 것 같은데 아이가 너무 늦어요.
네, 디아오 선수 싱글로 지형 <clears throat>
지금 프로모 선수, 디아오 선수 삼 대 삼거든요? 그럼 이 양상이 계속 이어갈지? 실패. 하이프랍.
깡, 깡 육십삼 stacking 대 피씨오 오십사 stacking.
아, 포크를 일부러 안 했어요?
디아오 선수 방금 오 점 사 피피에스였거든요. 아.
아, 티에스디? 음, 티에스디 퍼클 노렸는데 어, 예, 퍼클은 실패했고요. 디아오 선수가 엘에스티 계속 이어나가고 있거든요. 티에스티 복사기예요, 이 정도면 사실.
음. 엘에스 백투백 어디까지 이어나갔지?
백십일? 그 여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
네.
예, 방해줄도 깎아야 되기 때문에
제이미노 미스하긴 하고. 네.
프로모 선수 여기서 에스미노 눕혀서 T-spin 더블 만들어주시고요. 호미노의 어 디아오 선수 T-spin 높이 맞춰서 방금 백투백이 끊겼거든요.
아, 프로모 선수 너무 T-spin에, <clears throat> 너무 T-spin에 집착해서 저기 오른쪽을 다 저렇게 쌓아버려가지고 뒤로 버티지 못하고 지금 버텨.
네. 시오 됩니다. 이연 퍼클은 노리지 않고요. 더블.
네, 프로모 선수 육삼 stacking에서 받고 쏘기, 저 S blink 에스지 setup에다가 여러 가지 중반 build를 섞어 쓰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체크하는 것도 힘드네요.
네, 어떻게든 이제 <clears throat> back-to-back 유지하기 위해서.
프로모 선수 오미노 donating. 저 디아오 선수 깎아야 돼요. 아, 어떻게든 뽑아왔고요. 이제 T-spin 미니 싱글. 프로모 선수 여기서 프랙탈 만들어줍니다. 한 번에 보내진 않았어요. 예, back-to-back 레벨 올라가는 소리가 들렸는데 바로 끊어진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아, 디아오, 디아오 선수 에스민은 미스가.
네, 가운데에서 방해줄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근데 이걸 에스민으로
프로모 선수.
커버하는 모습.
이 방해줄을 이용해서 오사 stacking 계속해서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
<coughs> 아, 디아오 선수 T-spin 미니오 T-spin을 추가적으로 챙기려 했는데 미스가 났어요.
네.
현재 스코어 사 대 오. <coughs>
아, 피씨오. 대 피씨오. 오사 stack 대 육삼 stacking이라. 네, 여기서 프랙탈 이용한 디아오 선수의 맹공격 스파이크. 더 skim을 일단 어떻게든 프로모 선수가 살긴 해야 되니까 아이미노, 뭐 티미노 가릴 거 없이 stacking에, 아, down stacking에 쓰고 있습니다. 라고 하려 했는데 top out 당하셨네요. 사 대 육. S, 어, 굉장히 크게 미스 났습니다. 프로모 선수. 바로 깎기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이거 역대급으로 <laughs> 짧은 경기 오 점 육 초.
아, <coughs>
역대급으로 짧은, 네.
방금 디아오 선수 육, 육 비피에스였거든요.
네. 자, 디스팅. 네, 육삼.
개막, 개막 당겨부터 미스가 나는 바람에.
엘에스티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프랙탈, T-spin 미니까지. 미니 한 번 더. 여기서 <laughs> 잠시만요. 이거 살 수 있는 프로모, 프로모 선수한테 사실상 네, 고문급이었는데요, 방금은.
아니, 프로모 선수, 프로모 선수 한 블록만 더 놓으면 이제 T-spin에서 할 수 있는데 딱 한 블록이 모자라서 어떻게든 깎으려다가 준 모습이죠.
사실 이 선수들한테 T-spin각 잘 본다, 속도 빠르다는 굳이 붙이지 않아도 될 부연 설명이네요. 일단 네, 디아오 선수 T 더블 T 굳이 안 맞춰도 T 더블로 이십삼 스파이크 상쇄하면서 최대한 살아가 보려는 프로모 선수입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거라.
근데 T가 안 나왔어요.
아, 디아오 선수가 계속 점, 격차를 벌리는 모습.
상세를 계속 하거든요, 프로모 선수가. 네. 세부 상황이라 피지오 입니다. 아, 좀 안 좋은 이 차로.
피씨오,
이 차로 안 가고 바로 엘에스티 시도하려다가 엘미노 미스 나서 바로 찔려 죽었어요.
아, 에미노.
확실히 디아오 선수도 미스에는 못 버팁니다. 양 선수 다 개막 티스팅. 에, 에, 뭐야, 디아오 선수는 살짝 느리게 진행을 했네요.
<coughs> 어.
이게 소리만 들어선 한방 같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면은 T-spin과 테트리스를 동시에 날려요, 프로모 선수. 스페이스바 누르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T-spin 싱글로 다음 T-spin까지 만들어내고 여기서 프랙탈의 T, 그 테트리스까지 디아오 선수. 이렇게 벌써 매치 포인트로
디아오 선수, 디아오 선수 방금 유사 트리니티를 만들었거든요.
아, 트리니티 만들었어요?
네.
공격적이네요. 서클. 프로모 선수 T-spin 싱글로 높이 맞춰주고 오미노 overhang으로 T-spin 더블 만들어줍니다. 네, 티미노 홀드미스죠. 방금 프로모 선수 홀드미스 안 했으면 T-spin 하나 더 만들어가는 거였는데 네, 디아오 선수 T! 그렇죠! 어, 순간 그 저 T 때문에 죽는지.
어. <clears throat>
자, 프로모 선수 아이민 overhang으로 T.
아, 디아오 선수 T-spin triple 해야 되는데 overhang이 없어서 일단 I를 박아서 어떻게든 <clears throat> 트리플한 모습이죠.
네. 프로모 선수 지금 구일 stack, 아, 팔 stack 모양이었는데
아, 제이미노 미스랍이 나서.
팔 stack으로 화력 세게 가져가기는 살짝 힘들.
그쵸. 아무래도 아이미노를 박을 때가 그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예, 그 디아오 선수가 잠깐 다른 것 좀, 다른 것 좀 온다고. 아? 그 채팅창에서도 세트가 참 짧네라고 하거든요. 그 방금 전 경기, 예, 리데리스 선수와 프로모 선수의 경기는 뭔가 빨리 끝난다라는 느낌. 아예 늦게 끝난다. <laughs> 참, 참 말이 헷갈렸네요. 나는 늦게 끝난다라는 느낌. 이번에는 좀 화력 밀린 쪽이 바로 죽어버리는 그런 경기 양상을 띠고, 디아오 선수나 프로모 선수가 어느 쪽 화력에 밀리는 선수는 아니라서
<clears throat> 이제 여기서 디아오 선수가 이긴다면 이제 바로 <clears throat> 게임이 끝나고 프로모 선수가 이긴다면 또 이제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 세트를 진행하게 되죠.
마지막 세트, 예, 그렇죠. 두 번째 세트 시작하기까지 시간이 좀 남은 것 같거든요. 디아오 선수가 아직 돌아 player info 잠깐 했죠.
네.
어, 그래 다시 봐도 아름답네요. 세계 일 위 대 세계 이 위.
디아오 선수가 지금 <clears throat> 아무래도 뭐 키보드를 바꾸는 것 같거든요, 지금.
아, 그런가요?
체인, 체인지 스위치.
아, 어, 준비됐다고 하십니다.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준비됐다고 하는.
인게임 스크린으로 바꿔드리도록. 프로모 선수 준비됐냐고 묻고 있거든요. 나갔는데요? 네, 결승전 아직 끝난 게 아니라 이게 네, 삼 세트로 진행되는데 이 세트 먼저 따는 쪽이 게임을 예, 끝나는, 이 세트 먼저 따면 끝나는 방식이라서 어, 다시 들어왔네요.
아, 다시 들어왔어요. 네.
네, 양쪽 다 준비한 상황입니다.
네, 지금 <clears throat> 양 선수 다 골프를 외치면서.
어, 시작됐다.
예.
그러면 Thai Tour. 뭐라고 그러지? 아, Thai Tour 토너먼트 결승전. 승자, 아니, 결승전. 네, 귀찮네요. 태클.
예.
네, 프로모 선수 제트미노.
이게,
네.
<clears throat> 아, 아니다.
제트미노로 태클 싱글.
뭐 말을 하려 했는데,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다 상황이 끝나버렸어.
어, 프로모 선수 테트리스. 제이미노로 그 아까서 구멍을 살짝 만들었다가 스킵으로 지형 정리하면서 구멍 다시 열어버리는 플레이 보여줬죠. 디아오 선수. 네. 여기서 계단 도네이트 각 보네요. 에스티엠비 케이브. 네, 프로모 선수 살아, 아, 네.
아, 프로모 선수. <laughs> 어떻게든 살려고 했는데, 그동안 쌓인 딜이 너무 많았어요.
하기 힘들죠, 확실히. 네, 피에스디 모양인 것 같은데 프로모 선수 좀 피한 것 같죠. 그리고 에스미노로 도네이트.
일단 공간 채워서 테트리스 한 모습입니다.
네.
여기서 에스티엠비 각을 봅니다. 프로모 선수. 일단 네 방 받았거든요. 엘미노로 donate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T가 안 들어갔어요.
아, 프로모 선수
회전을 한번 덜 됐죠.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디아오 선수가 <clears throat> 이 점 먼저 앞서가는 모습입니다.
육삼 stacking으로 시작하시는 그 디아오 선수는 엘에스티 이어가시는 모습입니다. 어, 프랙탈 T-spin 계속해서 만들고 계시는 모습. 해방 보냈거든요. 프로모 선수가 어떻게든 해서 제이니 미스드랍.
아, 이거 디아오, 디아오 선수 아이미노가 너무 느려요.
네, 심지어 방금 프로모 선수가 그 딜 다 보내고 misdrop까지 와서 만약 디아오 선수가 살았다면 충분히 프로모 선수의 misdrop 때문에 수 있었던 상황 아쉽긴 하네요. 티에스티 퍼클
아이미노가 너무 느려요. 프로모 선수 퍼클.
후속 퍼클 만들려다가 망한 건가요? 팔콤보의 십칠 스파이크 엘미노로 overhang. 네, 이게 지형에 과연 좋은 결과를 가져갈지. 일단 거의 대부분 커버하긴 했거든요. 다 커버했습니다.
음.
디아오 선수도 깎다가 도네이트로 스카이프란 모양으로 T-spin.
어떻게든 커버해준 모습이고요.
프로모 선수 L 올려, 네, 올, L 올리고 저걸 donate로 이용했어요.
디아오 선수 탑아웃 되면서 이 대 이 동점입니다.
네. 디아오 선수는 피씨오, 프로모 선수는 그 육삼 stacking으로 이어지는 T-spin build를 사용하네요. 어, 유사 엘에스티 프로모 선수. 네, L 저렇게 넣습니다. 그러면 skimming 어쩔 수 없이 S, 네.
아. <clears throat>
L을 두지 않고 그냥 깎는 방향으로 갔으면은 됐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디아오 선수가 음.
프로모 선수는 저 형태 고정인 것 같습니다. 네, 디아오 선수 퍼클을 보냈는데 오히려 공격 자원 준 수준?
아, <clears throat>
이 정도면 디아오 선수 퍼클 있어도 안 가져갈 것 같은데요?
이제부터는 디아오 선수 피씨하고 바로 오사 스태킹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네, 디아오 선수 엘에스티. 프로모 선수 네 줄 채워서 Z 올리고 donate. 디아오 선수 T-spin 미니로 지형 깎아 내려가면서 백투백 유지. 맨바닥에서도 저렇게 T-spin 만들면 이칠 stacking. S 어떻게든 뽑아와서 T-spin 두 개 프랙탈 모양으로 만들었는데 T가 너무 부족해요.
그렇죠.
어떻게든 뽑아왔습니다. 디아오 선수.
<clears throat>
네, 프로모 선수도 T-spin 미니. 네, 밑에 구멍이 막혀버린 상황. 이거를 T-spin 미니 잔여물을 이용해서 T-spin 더블을 보냈어요. 지금 이십이 스파이크, 이십이, 이십팔 스파이크.
개박 티에스디 대 피씨오.
네, 디아오 선수 피씨오, 네.
퍼클은 하지 않고요.
<clears throat> 역시 오사 스태킹으로 바로 못했는데, 디아오 선수 미스업이 났지만 일단 더블
T-spin 싱글로 높이 맞추고 테트리스. 네, 디아오 선수 지금 scheme으로 멀티플러 테트리스 보냈습니다. 칠 스파이크였는데 그러니까 추가로 데미지 더 보내서 이십일 스파이크로 들어갔어요. 디아오 선수 방금 에스티엠비 케이브 유사퍼클 프로모 선수 지금 네, 공격 게이지가 가만히 있질 않아요.
아, 방금, 방금 몇 스파이크였죠?
글쎄요, 그게 몇 스파이크 엔진 기억이 안 나는데 공격 게이지가 싹 다 찼다는 거는 기억납니다. 스카이크랍. 네, 프로모 선수는 육삼 stacking 모양으로 T-spin 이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피디 어택각이 좀 나오긴 했는데 엘제이가 느렸어요. 디아오 선수 J scheme 후에 오미노 overhang으로 T-spin. 에미노 미스랍 났습니다. 이거 큰일 났어요. 디아오 선수가 과연 프로모 선수의 딜을 버틸 수 엘미노 미스랍!
아, 에미노 미스라, 이거는,
이거는 사실상 네, 힘들죠.
이건 사형 선고죠.
그렇죠. 엘미노가 저렇게 미스가 나면 아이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아, 에스미노 미스랍.
네, 역시 <clears throat> 디아오 선수 피씨오를, 피씨오 오사 스태킹으로.
디아오 선수 블링크 에스지 setup. 프로모 선수 망했습니다. 필드가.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디아오 선수의 딜을. 받고, 어, 상쇄.
일단 어떻게든 버티려고 하는데, 아,
네 방 받았어요 방금.
오 점 이 피피에스를 쏘는 공격을 깎기에는 무리지 않았나.
그렇죠. 포클. 아, 예, 포클이래. 개박 티에스디. 오랫동안 중계를 하니까 뇌가 타기 시작했습니다. 네, 지금 이칠 stacking 모양에서 back-to-back 계속 찍어내고 있는 디아오 선수. 이거 scheme 해야 되는데 아이미노 잘못 들어갔어요.
아, 디아오 선수 아이미노 미스트라. 아,
네, 이거를 디아오 선수가 추격 계속 허용해주고 있어요. 프로모 선수랑 점수 차이 별로 안 납니다. 일 점 차이밖에 안 나요. 네, 육삼 stacking 대 삼육 stacking. 네, 사실 슬슬 스-, scheme 할 것 같거든요, 디아오 선수. 네, scheme 해주고요. S 꽂고 T-spin 더블, Z 꽂고 T-spin 더블. 저. 네, 이 상태에서는 프로모 선수 테트리스. 또 scheme으로 육삼 stacking 모양 가져간다고 하려는데 사오 stacking이 돼버렸네요.
스태킹을 계속해서, 예, 바꿔주, 바꿔주네요.
네, 계속해서 그 구멍 위치가 바뀌어요. 블링크 에스지 setup. 이칠 stacking 모양으로 T-spin 만들, 만드신 디아오 선수. 갑자기 육삼 stacking이 돼버리고 또 하다 보면은 갑자기 오사 stacking 돼버리고 사오 stacking 돼버리고 이거 마-, 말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긴 해요. 일단 프로모 선수 그 overhang 만들 게 없어서 T 일단 어떻게든 꽂아놓고요.
아, 디아오 선수 뒤를 버티지 못하고 프로모 선수 탑아웃 된 모습.
대박 티에스디 할 것 같긴 합니다만, 저, 네, 프로모 선수 육삼 stacking 모양에서 아, 제이를 거꾸로 지금 상황 깎는 게 최선입니다. 프로모 선수 필드에서 아까 내려가면서 T-spin이랑 테트리스를 계속 보내다 보니까 디아오 선수도 거기에 맞춰서 공격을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오히려 디아오 선수가 주도하고 있는 것 같은데 또 프로모 선수가 back-to-back 모으면 또 무섭거든요.
네.
육삼 stacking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민호가 엘제이다 보니까.
네, 깡 육삼.
포클? 화면 포클 노리나요? 아,
<clears throat> 아,
이 이연 포클까지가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여기서 컷 카피 만들어주시는 디아오 선수.
음.
하지만 T가 너무 느렸기 때문에 그냥 스핀으로 T-spin을 만들었는데 T가 너무 느렸죠. 네, 프로모 선수 T-spin 싱글. 디아오 선수 십팔 stacking 모양이어가지고 이거를 더 잇기는 힘들 것 같아요. 아이미노로 overhang. 저 기다렸다가 상세. 프로모 선수가
아, 프로모 선수 <clears throat> 지형이 너무 안 좋아서.
네, 그렇죠. 구멍이 그 막혀 있었기 때문에
현재 스코어 오 대 구.
대박 티에스디. 한쪽은 육삼 stacking.
프로모 선수는 항상 T-spin, 예, T-spin하고 육삼이 아니면 그냥 진짜 깡 육삼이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오, 이게 바로 끝나네요? 그런 것 같아요. 익, 익, 익숙한 거 쓰는 게 좀 좋죠.
예, 이, 그쵸. <clears throat>
어, 여기서 오아이로 donate 합니다.
아, <clears throat>
판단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 건지.
근데 뒤를 버티지 못하고. 예.
자, 여기서 디아오 선수가 일 점만 더 따내면 아예 토너먼트 종료거든요. 아, 미스! 프로모 선수 미스드랍, 개방 미스드랍. 진짜 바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아, 바로 끝나진 않았고요.
아, 바로 끝나지 않아요.
네, 그의 디아오 선수가 엘에스티 지금 계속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프랙탈? 한 번 더 프랙탈! 이거 네 방 들어가!
아, 이렇게 게임이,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 네. 디아오 선수와 프로모 선수의 결승전이 이렇게 끝이 나버리게 되네요.
<clears throat> 예, 십일,